네, 안녕하세요. 원조 코린입니다. 지금 떨어진 주식시장 과연 사야 할까? 네, 저는 이번에 떨어지는 하락이 우리에겐 마지막 기회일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 기회인가? 어, 트럼프의 의도를 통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미국의 금리 차트입니다. 금리는 돈을 빌리거나 빌려줄 때 드는 이자율이고 돈의 가격을 나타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금리는 고금리로 유지되고 있고 달러가 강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우리 피부에 와닿는 느낌은 아주 지옥을 맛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두 번째는 소비자 물가지수입니다. 현재는 물가가 치솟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도 느낄 수 있죠. 치킨 한 마리가 이만 오천 원이 넘어갑니다. 진짜, 예, 뭐 같습니다. 미국은 지금 계란 하나에 천 원이 넘는다라고 합니다. 한국도 미국도 다 힘든 처지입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원자재 가격을 나타내는 통계표입니다. 현재 원자재 가격들이 대호황입니다. 원자재 가격들이 계속 상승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빨간불밖에 없습니다. 네, 다섯 번째입니다. 유가 차트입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차트입니다. 현재 이러한 수렴 위치에 있고 현재 이러한 수렴 위치에 있고 이탈 시 아래는 매물대가 없는 상황입니다. 네, 아래는 매물대가 많이 없는 상황이기에 급락을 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유가가 다시 한번 올라갈지 다시 꺾일지 어, 봐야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항상 주시해야 됩니다. 유가는. 그럼 왜, 왜 유가를 주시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트럼프의 의도와 함께 정리해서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트럼프는 석유가스 마음껏 시추해서 각국에 수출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가를 낮추고 있습니다. 자, 자, 큰 그림에서 트럼프는 이제 물가 안정을 해야 됩니다. 물가 안정을 하려면은 금리 인하가 필수입니다. 연준은 금리 인하를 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트럼프는 물가 안정을 어떻게 할 거냐가 중요하겠죠.
네, 첫 번째는 관세이고요. 두 번째는 유가입니다. 세 번째는 공무원 해고, 공무원 해고, 네 번째는 정부 예산 삭감입니다. 자, 첫 번째 관세부터 보겠습니다. 관세를 적용하게 되면 가격이 관세를 적용한 만큼 상승하게 됩니다. 그럼 소비자와 제조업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관세가 오르기 전에 원자재와 중간재를 미친 듯이 사야겠죠. 왜? 가격이 상승하기 전에 사놔야 하니까요. 아까 보셨던 원자재 호황이 이 관세 때문입니다. 이 관세 이슈가 잦아들게 되면 비싼 원자재 가격은 자연스럽게 하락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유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까 보신 미국에서 무제한 시추, 석유 시추를 하겠다고 선언하고 있죠. 네, 공급량을 늘려서 가격을 낮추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유가가 낮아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유가는 모든 제조업, 모든 물가에 영향을 끼칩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 영향을 끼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가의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 물가가 다시 떨어지게 되고 안정되게 됩니다. 빠른 전쟁 종식 또한 트럼프가 유도하고 있습니다. 유가를 떨어뜨리기 위한 의도 중 하나입니다. 또 이어서 어, 금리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금리를 이제 엮어서 보면 고금리를 유지하게 되면 소비 심리가 떨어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물가가 하락됩니다. 또 공무원 해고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무원 해고와 정부 예산 삭감을 같이 이제 엮어서 보게 되면 대량 공무원 해고와 정부 예산 삭감을 통해 어, 이렇게 되면 연준은 경기 침체 의식을 더욱 느끼게 되고 금리 인하를 빠르게 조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 해고된 여-, 미국 연방 직원 수가 십만 명 가까이 됩니다. 이는 이제 연준을 좀 자극하는 그런 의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현재 보시는 차트는 엠투 글로벌 통화량 차트입니다. 여전히 꾸준히 돈은 풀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이 차트는 엠엠에프 차트입니다. 달러 예적금 차트라고도 하고요. 정기적으로 이자를 받는 투자 상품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달러가 강세니까 달러에 투자를 해서, 어, 정기적으로 이자를 받는 상품입니다.
트럼프는 이 시장을 노리고 있습니다. 달러 약세를 통해서 이 시장에 돈을 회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돈을 투자 상품으로 옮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미 재무부 장관은 모든 투자 시장을 크게 부풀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미 재무부 장관과 트럼프가 이제 어떤 식으로 헤쳐나갈 건지 어, 뉴스를 한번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찍었던 영상인데 어, 잠깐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센트는 규제 완화를 통해 경제에 더 많은 민간 투자가 유입되면 금리와 달러화는 스스로 해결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재무부가 불필요한 규제 감축을 위한 노력을 주도하고 모든 미국인과 사업자들을 위해 대출을 풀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이로 인해서 트럼프와 미 재무부 장관은 모든 투자 시장을 크게 부풀리려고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는 과연 가만히 있는 것이 좋은 선택일까요? 떨어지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 더욱더 포모를 느끼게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혹시 현대통화 이론이라고 아실까요? 물가와 금리가 낮으면 돈을 무한정 찍어내도 문제가 없다. 네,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꾸준히 이어져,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사이클을 깨려고 하지 마시고 순응하시고 더 넓은 시야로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